자, 아직도 신용 때문에 중고차 전액 할부 구입이 고민이신가요? 저희 업력 십구 년 리드카에서는 나의 신용 상태를 걱정하지 마시고 현재 연체 중만 아니시라면 그 누구든지 정말 좋은 조건에 원하시는 중고차 전액 할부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어떤 어려움 없이 우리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모든 부분들을 다 맞춰드리니까 우리 고객님들은 정말 부담 없이 초기 비용 영 원에 정말 좋은 조건에 중고차 전액 할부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또한 모든 출고 차량에 대해서 출고 전 프리미엄 경정비 서비스는 물론 꼼꼼한 주행 테스트를 거쳐서 최고의 컨디션의 차량만을 출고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출고 후 혹시라도 모를 차량 결함에 있어서 확실한 사후 관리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서비스를 통해서 보다 안전한 중고차 구매 서비스는 물론 기존 구매 고객분들의 재구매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의 신용 상태를 걱정하지 마시고 연체중만 아니시면 됩니다. 현재 연체중만 아니시라면 정말 좋은 조건에 원하시는 중고차 전액 할부 구입이 가능하십니다. 지금 중고차 전액 할부 구입이 필요하시다면 저희 업력 십구 년 리드카로 문의주세요. 저 불가능을 가능케 한 남자 리드카 건프로가 정말 좋은 조건이 무엇인지, 정말 최고의 서비스가 무엇인지 그 확실한 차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